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버 따구입니다. 일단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것은 뭐 찍어야 되지? 리그오브레전드 칼바람의 나락 영상이고요. 제가 솔직히 리그 오브 레전드를 못해요. <laughs> 솔직하게 말하고 갑시다. 진짜 못하는데 그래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잠시만, 잠시만. 이거를 화면을 중간 확인. 됐다. 렉 안 걸립니다 이제. 됐다. 렉 안 걸린다. 됐죠? 훨씬 더 좋아졌어요. 근데 제가 우디르를 많이 안 해봐가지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우디르가, 나 진짜 이거 오랜만인데. 아야. 그리고 또 알려드릴 게 있는데, 지금 제가 리뷰를 원래 계획 중이던 상품들이 아직 배송이 안 됐어요. 배송이 왜 안 되는지는 저도 진짜 화가 나고 답답해요. <laughs> 왜 안 되는지. 지금 입금을 한 지 벌써 일주일이 지나갔는데, 일주일이 지나갔는데, 일주일이 지나갔는데도 없어. 안 돼, 안 돼. 살았어, 살았어. 사랑하, 아, 야, 오늘 갑자기 아침부터 왜 노래가 이렇게 끌리지? 참고로 지금은 새벽 2시야. 아, 뻥이고요. 지금은 아침 11시, 12시가 되어간 11시입니다. 정말, 근데 녹화 시간이 이 시간밖에 없다는 게 너무 슬프다. <laughs> 왜 집에 다 가족들이 있는 거야. 이러면 안 되는데. 마이크가 이상해. 지지직거려. 사운드 카드 바꿔야 될 것 같아. 슈? 피했지롱. 슈. 사운드 카드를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사운드 카드를 하나 사자. 돈 모아서 사운드 카드를 하나 사자. 존나 비싼 걸로. 개 비싼 걸로. 와, 이거면은 와, 대단한데? 이런 말 들을 정도로.
미안. 미안. 던진 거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시죠? 던진 건 절대 아니고요. 아, 잠시만. 아, 오늘은 마방이다. 이거는 마방 각이야. 회복 포션. W E. 벌써 만화가 이거밖에 없다니. 아, 나 근데 우디르 잘 못하는데 해보겠습니다. Q 피뷰 피뷰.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한 명만 들어와봐. 내가 궁 써줄게. 아, 궁이래. 스턴 걸어줄게. 스턴. 들어와봐. 어, 그래. 들어와, 들어와, 베이비. 다가와, 다가와, baby. Come on요. 이야. 아니, 아씨, 겁나 지지직거려. 왜 이래? 아, 진짜 겁나 지지직거려요. 왜 이래? 아, 오늘 이상하다. 야, 이거 왜 이래 오늘. 오늘따라 좀 정신이 났는데. 됐다. 아, 이거 이상해. 갑자기 막 지지직거려. 아, 나도 탱커, 아, 맞다. 나 앞에서 나대야 되는구나. 어쩐지 나 좀 이상하다 했어. 이 스킬이 이속이 빨라져도 저렇게 빨리 갈 수 있는 속도가 아니었거든. 그러니까 난 앞에서 알짱알짱 거려야 돼. 앞에서 알짱알짱. 보, 보, 이야, 타, 타닥, 타닥, 이빠, 타닥. 야, 난 솔직히 할 거 다 했다. 이거는 진짜. 이건 제라스가 마무리해야 되는 각이고요. 아, 제라스 죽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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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요! 살았어요! 큐! 아, 좋아요. 야, 이거, 야, 근데 이거 잘했다. 인정해줄게. 잘했어. 인정해줄게, 너. 닉네임 뭐냐, 너? 내가 너 기억할게. 모스트원 올라프. 좋아. 내가 너 기억한다. 아씨. 또.
아, 이게 마이크 이상해. 마이크가 이상한 거야? 아니면 내 컴퓨터가 이상한 거야? 아, 근데 쟤네들은 진짜 poking이라기보단 그냥 가까이 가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애들인데. 따라다라다. 일로와. 들어와. 들어와요. 들어와요. 아유, 내가 잡힐 줄 알았냐, 아무무? 아유, 붕대가, 아유. 좆된 각이구요. Q. Nice. 좋았죠? 좆된 각이었죠, 아까 방금. 근데 살았죠? 이거는 말 다 했다. 야, 마이크 조용히 있어. 아, 여러분들한텐 지지직거리는 소리가 안 들릴 수도 있는데 저한텐 진짜 겁나 대박으로 지지직거려요. 아, 진짜 잘 컸다. 진짜 잘 컸다. 제라스 가나요? 또 가나요? 아이, 우, 제라스, 우. 갑니다. 다시 제가 갑니다. 캐리하러 갑니다. 리뷰 영상은 이제 못 올라갈 것 같고, 이제 토요일날 생방송, 28일날이죠. 생방송은 그대로 진행될 것 같아요. 물론 달라진 게 몇 개 있긴 하겠죠. 제가 말을 잘 못한다거나 그런 게 있을 겁니다. 아니, 불치가 한 명 마이 옆에 가가지고 불치 한 명 딱 끌어주고 마이가 Q 빠박 하면 될 거 가지고 뭐 아무것도 안 해. 아씨, 답답한 놈들. 아, 제가 답답한가요? 죄송합니다. 그럼. 아, 원래 롤을 입롤을 좀 하는 편이라서 현실 롤은 그렇게 잘하진 못하지만 입롤은 최강. 좋아. 그래, 불치. 아, 그래, 좋았다. 인정해줄게. 아, 블라디 오자마자 당하죠. 이쿠, 쿠.
쿠, 큐, 빠바! 아싸, 빠르! 파바! 좋았다, 좋았다. 아, 씨. 쟤 존나 아파. 초가스. 아, 마이크 지직거리는 거 좋죠, 좋죠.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야. 이야, 쿠. 아, 씨. 아, 됐다, 됐다. 잡았다. 저건 잡았어. 저거는 잡은 각이야. 그래, 그래. 아, 마이크 이거 왜 지직거리지? 아씨. 됐다. 된 거 같은데. 아, 불치 그랩 약간 아까워. 내가 봤을 때 불치 그랩 끌렸어도 불치가 죽었을 것 같아. 피가 너무 없어. 아, 아, 아. 이거는 원래 던지는 그런 각입니다. 좋구요. 아, 렌가 줌, 아. 아, 근데 지금 보면 탱탱을 좀 단단히 둘러야 될 것 같아. 내가 너무 몸이 약해. 그냥 가자마자 순삭당해. 아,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못하네요. 인정합니다. 네, 인정하고요. 망했고요. 시원하게 게임 똥망. 네. 아, 근데 택배 진짜 겁나 안 와. 나 택배 때문에 지금 화가 많이 나요 지금.
아니, 택배가 원래 입금을 하면 한 3, 4일 내로 배달이 가능한, 3, 4일 내로, 3, 4일 내로 배달이 오잖아요, 원래. 근데 배달이 안 오는겨요. 내가 빡쳐가지고 아, 뭐지 하고 11번가 배송 조회를 눌러봤거든요. 저 원래 배송 조회 맨날 누른 성격 아니에요. 그냥 오면 오는 거고 안 오면 안 오는 거지 이런 성격인데 배송 조회를 몇 번이나 눌렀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눌러가지고 했는데 아직도 대전이야. 그리고 거기서 더 화나는 건 이틀째 대전이야. 이틀째. 아, 저 화나가지고 어디다가 하소연할 데도 없고 이거. 그래가지고 친구한테 아, 배송이 이렇게 안 오는 거 원래 이렇게 안 오냐 그랬더니 아, 좀만 더 기다려봐 이러는데 아, 솔직히 기다리지 못하겠거든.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올려드리기로 약속을 하고 물품을 시킨 건데 이게 갑자기 안 된다고 하니까. 큐. 아, 사, 으사. 아, 아, 아파, 아파, 아파. 먹어야지. 아, 아, 아. 아, 피했지롱, 바로스. 아, 야, 굴르지, 야, 굴르지. 아. 새끼가 다 얄뿌네. 씨발놈들. 아, 아, 죄송해요. 이럴 줄 몰라. 이럴. <laughs> 야, 보는 게 아니었구나. 미안하다. 아, 내가 잘못했어. 아, 야, 야, 근데 얘네 진짜 우리가 못하는 거야, 얘네가 잘하는 거야? 나 모르겠다. 내가 봤을 땐 우리는 그렇게 못하는 건 아닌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갑니다. 아씨, 해결하러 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 있을 것 같아. 역시 내 예상 하나도 틀리지 않았어. 아, 왜? 아, 왜 안 싸워, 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답답해. 싸웠으면은 이건 이겼어. 내가 봤을 땐 이건 싸웠으면 이겼어. 내가 딜이 지금 충분히 나와가 아닌데, 딜 아직도 못 나오긴 하는데, 근데 싸웠으면 이겼어. 불츠템 뭐냐? 보자. 불츠템 보면 이겼잖아. 봐봐. Q 궁 빵 끝이었어. Q 궁 딱 끝. E Q 뾰뾰 뾰뾰 E E Q Q 빠바 빠바 E Q 빠바. 봤죠 여러분들. 나 딜은 충분해. 지금 보니까. 내가 봤을 때 난 지금 딜은 충분해. 딜은 충분히. 봐봐, 봐봐. 지금 내가 제대로 하니까 이기잖아. 역시 난 제대로 해서 써야 됐어. 아, 생각해보니까 게임 소리 하나도 안 들렸겠다. 정말. 이야, E, Q, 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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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라이씨. 아, 이제야 게임 소리가 들리겠네요. 죄송합니다. 제가 원래 롤 할 때는 게임 소리를 끄고 하는 편이라서 사운드 플레이를 잘 못해가지고, 귀가 병이어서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사운드 플레이를 못하는데, 아, 제라스 궁 하나도 못 맞았어요. 달려갑니다, 달려갑니다. 달려갑니다, 달려갑니다. 이야, 달려간다, 달려간다. 너네 이리 와라. 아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W. 아, 좋아, 좋아. 좋았어. 나 지금 탱 충분히 돼요. 지금 이 정도로 가면. 이 상태로 가면은 탱은 충분히 돼. 지금 내가 봤을 때. Q! 이야, Q. Q. 아, 이제 부시자. Q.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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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부셔, 부셔, 부셔. 여긴 내가 막는다. 으아, 내가 부실 거임. 부실 거임. 비키세. 으아, 으아, 으아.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부셨어, 부셨어. 역시 집념은 승리한다. 야, 누가 보면 나 미친놈인 줄 알겠다. <laughs> 부셨어, 부셨어. 오, 좋아. 이건 박수를 쳐줄 각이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신발을 사야지. 신발은 기동력이죠. 신발은 기동력이지. 아, 사운드 카드가 근데 얼마 정도 하나? 사운드 카드 진짜 바꿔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지지직거려요. 마이크만 딱 넣어서 키면은 지지직거려. 마이크만 키면. 나 지금 진짜 잘했어. 아까 복수. 이번 생에도 열심히 해보자. 야, 마이, 야, 마이. 밀어, 밀어. 라인 정리 빠르죠? 갑시다. 우후후! 피해주시고. 우와!
아, W. 아, 이건 못 살아. 너 위험한 도전 하지 말지. 젠장. 난 살 수 있었는데. 아이씨. 아, 마이크 짜증나. 마이크 잡음이 장난이 아니야. 왜 이러지 갑자기? 원래 잡음이 하나도 없거든. 좀 더 위치를 바꾸면 했는데 잡음이 겁나 심해졌어. 달려간다! 야! E Q Q E Q Q. 뭐야, 씨. E. 여기서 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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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바빠빠 빠라바빠빠. 치권이죠, 치권. E Q W E 뿅. 아, 씨. 아, 좋았는데. 데미지. 신발은 민첩성입니다, 여러분들. 칼발하면서는 신발은 무조건 민첩성이에요. 민첩성이죠. 그렇죠? 불치 좋아줘라. 불치 뭐하냐. 아, 킬딸. 와, 전멸. 내가 봤을 때 이건 불치가 좀 나빴어. 불치가 좀 제대로 해줬으면은, 아, 죽을 일 없었거든. 아, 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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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 아, 수고. 수고. 상관없지만 이겼네요. 아, 좋다. <laughs> 네, 그럼 지금까지 유튜버 따구였고요. 다음 영상도 더 재밌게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